안녕하세요. 오늘은 SOIL주유소 전용 단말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풀서비스 주유소 단말기 소개 및 필수 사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유선 단말기 제이티 삼삼공, 대면 단말기 제이티 칠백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유선 단말기 제이티 삼삼공 어, 승인, 취소, 현금 영수증 결제 방법은 저희가 이전 시간에 올려드렸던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선 단말기에서 일단 유종 단가 설정하는 법을 한번 해볼게요. 단말기 보시면 특수 버튼이 있거든요. 특수 버튼 누르시면 일 번 사용자 설정이라고 있으세요. 일 번 누르시고 일 번의 유종 설정. 이때 주유소나 충전소인지 뭐 경영을 하시는 건지 어, 확인하셔서 일 번 주유소로 먼저 해볼게요. 유종별 집계는 집계 내역에서 유종별로 집계하실 때 사용하시려고 하시면 예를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보통은 아니요 하시거든요. 그 다음에 기타 사용, 어, 사용 여부는 음, 요소수나 뭐 세차 이런 것들을 설정하실 때 하시는 거니까 예 눌러주시고, 주유량 인쇄 여부도 전표에 나오시, 어, 주유량이 나오게 하시려면 예 버튼 눌러주시고요. 단가 인쇄 여부도 전표에 출, 어, 인쇄가 되시게 하시려면 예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휘발유 단가, 어, 주유소에서 넣으시는 단가 일단 넣으시고요. 경유도 단가 넣어주시고 등유도 단가 넣어주시고요. 뭐 고급유, 뭐 요소수, 세차, 첨가제 단가 이런 것들 넣어주시면 되고요. 면세유 단가 사용하시는 데는 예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사용 안 하시는 데는 아니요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하시면 유종 단가 설정하는 걸 해봤고요. 이제는 공공조달이나 현관, 현장 할인 결제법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종료 버튼 누르시고 일단 일반 승인하는 것처럼 카드 넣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어, 포인트 카드를 어, 읽혀주시면 되거든요. 어, 뭐 휘발유 결제하실 거면 일 번 휘발유, 판매 금액 누르시고 할부 계열은 없으시니까 입력. 이렇게 하시면 이제 승인이 되시는 거고요. 이거 일단 저는 테스트한 거니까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직전 취소. 예, 이렇게 하시면 취소까지 완료됐고요. 이제 공공조달이나 어, 현장 할인 하실 때는 어, 이 버튼에 팔 번 버튼 누르시면 현장 할인이나 공공조달 이렇게 뜨세요. 현장 할인하실 때는 일 번 버튼 누르시고 카드 넣어주시고요. 포인트 카드 입력해 주시면 되고, 뭐 금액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결제가 되시는 거고요. 취소는 동일하게 마지막 거래는 일 번 거래 하셔서 이렇게 취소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현장 할인, 현장 할인은 동일하게 마찬가지로 팔 번 버튼 누르시고 공공조달 누르셔서 똑같이 결제하시면 되십니다. 이것으로 현가, 어, 공공조달과 현장 할인 결제법 확인해 드렸고요. 이번에는 제이티 칠백 핸디 단말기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아까 유선 단말기와 동일하게 승인하는 법, 그 다음에 공공조달, 그 다음에 현장 할인, 유종 단가 설정하는 거 확인 한번 해볼게요. 단말기도 제이티 칠백도 똑같이 유선 단말기와 동일하게, 어, 유종 설정하시는 것은 어, 동일하시고요. 특수 버튼 누르시고 일 번 사용자 설정 들어가셔서 일 번 유종 설정 누르시고 주유소 선택하셔서 아까 지금 저희가 유선 단말기에서 했던 거랑 동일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카드 결제하는 법 한번 해볼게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카드 결제하실 때 이렇게 생긴 카드, 어, 포인트 카드가 있고요. 휴대폰에 이렇게 바코드로 된, 어, 포인트 카드를 갖고 오실 경우가 있으세요. 일단 일반 카드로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카드로 결제하실 때 일단 카드를 꼽으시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 카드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똑같이 동일하게 유선 단말기에 동일하게 결제하시면 되고요. 바코드 카드로 결제하실 때는 카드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빨간색 버튼이 있으세요. 이걸 누르시면 뒤에 바코드가 이렇게 활성화 되시거든요. 그, 그 당시로 이렇게 누르시면 삑 소리가 나고, 어, 바코드가 인식이 되세요. 그럼 동일하게 또 똑같이 결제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현장 할인이나, 어, 일반 공공조달도 유선 단말기에 동일하게 팔 번 버튼 누르시면 현장 할인, 공공조달 이렇게 있으시니까요. 동일하게 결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제이티 칠백 거래하는 것도 한번 알아봤고요. 어, 저희가, 어, 구-, 어, 주유소에 관해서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성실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